강아지끼리 뭐 하는 거야?
와우. 재밌냐?
Oh my god.
재밌어?
오, 나쁘지 않네. 오.
이거 그냥 형 이거 쓰고
그래서 밸런스 한번 잡아볼까요?
이거 유리 아니지?
응, 조개 껍질일걸?
응.
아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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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고마워, 선물. 이거 완전 예쁘게 남아있어. 가져가. 선물. 그러면 못 버리잖아. 나한테 받은 선물. 기념.
그럼 여기다가 내가 추억을 묻고 갈게.
선물. 숙소에. 이거 보면서 와, 료한테 받은 거다. 감동이 있긴 해. 받아줘야지, 내 사랑. 이제 씻어줄까 이거? <laughs> 씻었어.
그대로 돌려보내.
어? 하나 더 어디 갔어?
어떻게 찾았대 또?
선물.
<laughs> 어떻게 찾았대?
선물.
<laughs> 어떻게 찾았대요? 아이 참. 없어졌어. 아, 왜 자꾸 찾냐고!
씻어줬어.
근데 이거 성의 있게 준 거 맞아?
응, 그니까 씻어줬잖아. 심지어. 진짜 예쁘잖아.
다시 돌려보내주자. 얘는 여기 사는 거?
그러면
요.
재밌는 거 보여줄 거야. 그러면 다음 목표부터는 나의
재미없어.
뭐라? 사실 재미없는데 저도 반응 좋아해 줄 줄 알았는데 저도 재미없거든요?
태형 접착. 접착하지 마.
대형 접착.
형은 뭐지? 형은 말도 아니야.
말? 말이 안 돼?
말 아니고 약간 사자.
원숭이? 사자? 형이?
형, 아 이렇게 할 때 해봐. 아, 아니 더 크게 할 때 있잖아.
아. 아.
형 그거 같아. 그거 그 멧돼지.
멧돼지? 그 산에 사는 돼지.
그 이거?
어? 돼지인데 살짝 뿔 이렇게 돼.
응. 약간 이렇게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.
돌진하는 게? 못 멈추네?
그런 느낌. 나 만나본 적 있어, 산에서.
아, 진짜?
그냥 가만히 있어.
오히려 도망가면 쫓아.
그냥.
뭐야 쟤? 삼겹살? 이렇게 찍어 먹어도 되고 이거도 같이 먹어야 돼. 이야. 우와. 와, 소리가 좋다. <laughs> 우와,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.
뭐 처음 먹어봤어.
옛날에 이렇게 도시락 탔어요. 와, 소리가 좋다.
나는 삼겹살에는 무조건 쌈장.
살짝 비주얼이.
아니, 나 료거 저번 거보다 더 맛있는데? 저번에 먹었던 거보다? 뭔가 더 구수해졌어.
삼겹살 맛있는데?
저기도 있어.
삼겹살 약간 맛있다.
삼겹살 맛있다.
잘하네. 할 줄 아네. 여기다 김치를 넣어야 돼. 여기 기름 나오는데. 근데 라면 진짜 맛있어. 많이 넣어야 돼.
할 줄 알지.
잘하네.
아.
강아지끼리 뭐 하는 거야?
사쿠에.
망고 케이크랑 딸기 케이크 중에 뭐가 좋았어?
둘 다 좋아. 나 근데 딸기.
우와!
와!